베트남이 유이십삼 아시안컵 일 차전에서 쿠웨이트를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거둬 승점 세 점을 얻었지만 여기서 베트남의 두 골이 모두 쿠웨이트 골키퍼의 실수에서 나와 삼 대 일 승리에도 베트남 내 여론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어서 베트남 네티즌 반응 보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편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쿠웨이트 축구 선수는 아마추어. 축구하는 건지 개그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레드카드와 페널티킥은 매우 안 좋았다. 너희들은 너무 프로답지 못하다. 유이십삼 팀은 너무 성급하게 플레이하며 개인 득점에만 집중하고 제대로 선수 간 조율이 안 된 느낌입니다. 아마추어 선수들이 나온 쿠웨이트에 이렇게 고전한다면 다음 시합은 반드시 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선수들은 어린아이처럼 슈팅을 하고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페널티킥을 받고 레드카드를 받는 것. 이것이 베트남 축구의 미래세대라면 아무것도 기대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를 운영하는 방식부터 너무 프로답지 못하고 너무 아마추어적입니다. 맙소사, 베트남은 베트남이다. 육십 분밖에 안 됐는데 왜 이리 비참한지. 나는 기술과 창의력이 이토록 형편없는 세대의 선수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번 경기에는 유머러스한 순간이 많았습니다. 이런 플레이는 동네 아이들이 즐겨합니다. 트루시에의 유산은 너무 비참했다. 선수들의 기량은 그다지 좋지 않은데 백패스를 자주 하고 그러다 뺏기고 실점한다. 그리고 선수들은 골대까지 공을 드리블하지도 못하고 감히 슛을 시도하지 못한다. 형편없는 골키퍼를 상대로 승리했지만 유이십삼 베트남은 여전히 많은 약점을 많이 보여줬다. 나쁜 팀이 운 덕분에 더 나쁜 팀을 이깁니다. 그런데 연맹은 이 선수들이 이천이십사 년 올림픽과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티켓을 얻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얼마나 역겨운 일입니까? 쿠웨이트는 너무 나빠서 필리핀과 동등할 뿐이고 아무런 준비 없이 토너먼트에 참가했기 때문에 베트남이 승리하는 것은 정상이고 패배는 이상합니다. 이 상태로 다음 상대인 사우디아라비아, 태국을 만나는 것이 두렵다. 이런 실력으로 이겼다는 사실이 재미있습니다. 이번은 유이십삼 토너먼트이고 선수들은 국제대회 경험이 많지 않고 코치가 팀을 맡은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실수는 불가피합니다. 집에 앉아서 비난하는 것보다 격려해주세요. 이번 경기 초반에는 쿠웨이트가 더 좋은 플레이를 펼쳤음에도 쿠웨이트가 베트남보다 실수를 더 많이 해서 베트남이 승리했습니다. 베트남 유이십삼 대표팀이 강한 게 아니라 쿠웨이트가 너무 약하다는 거. 코치는 모든 계획을 바꾸고 재교육이 필요합니다. 지금 고쳐. 베트남 선수들은 기초가 너무 부족해 현대 축구를 할 수 없다. 더블유씨 진출을 꿈꾸는 것은 베트남 축구인들이 꿈꾸는 가장 망상적인 일이다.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팀의 포메이션 거리와 공이 없는 움직임은 이상하게 아마추어적이었다. 유소년 훈련에서 무엇을 훈련하는지 이해가 안 되지만 아마추어 본능으로 경기하는 선수들을 보면 베트남 선수들의 마인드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열악하다는 생각이 든다.
나쁜 플레이와 부정행위를 하는 것은 V리그의 특징입니다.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좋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국제적으로 뛰기 위해 이런 어리석은 플레이 스타일을 가진 선수들을 모집할 때 베트남 축구의 미래에 대해 정말로 걱정했습니다. 상대 골키퍼의 두 번의 개인적인 실수 이후 승리는 다소 운이 좋았습니다. 이 그룹의 선수들에게 베트남 축구의 미래를 맡기다니 정말 암담합니다. 상대팀 골키퍼가 멍청하고 형편없어서 원하는 결과를 얻었을 뿐 신체적 기술은 괜찮지만 경험에는 여전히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번 승리는 일종의 위로입니다. 하지만 저는 박 선생님의 이전 성취가 이 U 이십삼 그룹에서 심지어 팀 차원에서도 거의 사라졌다는 것을 아주 분명히 느낍니다. 지금까지 해외반응 국제부장이었습니다.